안녕. 오랜만에 데이트하요. 저희는 오늘 어디를 왔냐면요. 짜잔! 여기 왔어요.
아, 그렇게 엄청 크지가 않으네.
그니까.
올라가? 할 수 있어? 그럼 원숭이 같지? 그치, 그치? 요.
하지마.
여기 올라와, 나와.
하지마. 아니, 하지마. 하지 말라고.
뭉찌커플.
안 무너져?
들어. 아, 흔들려. 일로 와야지. 아니, 손 놓고.
우와, 잠깐만. 발이 안 떼지는데요?
뭉찌커플.
내가 먼저 올라갈게. 출렁출렁 하지 마라.
날 뭘로 보는 거야?
아, 진짜?
근데 맞겠네, 아주.
게토레이를 사왔어요.
진짜 더워.
진짜 덥다. 와! 우리 이거 축구해볼까?
NANI?
Do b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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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 do ba do boo do a boo ba do ba do boo boo ba do a do a do ba do ba do a do ba do.
얼굴 익은 것 좀 보세요.
진짜 힘들어요.
에어컨 모드.
어땠어?
진짜 무서워. <laughs>
진짜? 우리 겁쟁이 다 컸네. 저희는 재밌게 놀고 나왔고요.
너무 힘들어요.
볼링 치러 갈 거예요, 볼링.
너무 힘들어.
너무 힘들어.
어이, 망고가 덥네 진짜.
아니, 여기가 에어컨이 안 틀어줘서 그래.
남극을 사랑하나 봐.
내기?
그래. 진 사람이 계산.
어. 아, 완전 사람 텅텅이네.
헐. 이거부터 바로 내기?
어. <laughs> 노랑이네요.
어. 아니, 점수가 이게 말이 돼요, 지금? 이제 시작했는데 이게 말이 돼요. 아! 끝났다. 저희 이제
스타필드 가요.
한 판밖에 안 하고 나왔어요. <laughs>
맞아요. 아쉬울 때 떠나는 게 그 매력. 네, 매력이 아니라 뭐야.
한 판 딱 맛깔나게 져놓고 제가 계산했습니다.
유후! 스타필드에 도착을 했습니다. 원래 여름에는 스타필드입니다.
우리 캐리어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니야?
왜냐면 저희 여행 가거든요. 우리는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. 에스컬레이터 말고 이거 타고 올라가면 안 돼? 저희는 밥 먹으러 왔어요. 쭈꾸미랑 라멘.
뭉찌커플.
제가 고른 거거든요.
잘 어울릴 것 같나요?
하나, 둘, 셋. 이걸로 해, 그러면.
예?
딴 거?
아니, 나 얘 좋은데?
어디 손에다 놓. 트레이더스 가서 구경하고 먹방 찍고.
구형보다 시식이긴 해.
맞긴 해. 진짜 야무지게 영상으로 담아볼게요. 여러분 벌써 소고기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.
뭔가 나 진짜 나.
진짜 나는 것 같아.
어때?
진짜 맛있다. 육즙이 아주 파마바바방.
때려.
근데 실제로 고깃집에서 구우면 이런 맛 안 나는 거 알지?
저 사다 집 가서는 다른 거야. 다른 맛 나.
그러니까.
여기서만 먹어야 돼.
짜잔. 이거 알아요, 여러분? 난 이거 중에 리치랑 포도 제일 좋아해.
두 개 사가자.
그래.
하나 더 더. 가자.
부자가 되었다. 여러분도 젤리 부자 됐어요. <laughs> 이러 저. <laughs> 하은이도 무슨 맛 제일 좋아하는지 말해줘. 나 아까 말했어. 나 포도 아니야?
나는 블루베리 좋아해.
이 보라색?
어.
아, 블루베리였네? 저도 블루베리 좋아해요. 저희는 이제 집에 가요. 젤리와 남자친구가 사준 옷과 함께. 하나, 둘, 셋. 안녕.